민주당의 입법 독재, 의회 민주주의 부정을 규탄하는 성명서를 내겠습니다. 아, 우리는 저희는 국민의힘 환노위 소속 의원들입니다. 저는 환노위 간사 임이자 의원입니다. 오늘 새벽 더불어민주당이 단독으로 기후위기 대응법을 강행 처리했습니다. 또다시 거대 의석의 힘을 남용해 입법 독재를 자행한 것입니다. 탄소 중립은 인류 생존을 위한 세계적 기후위기 대응 전략이자 시대적 규범입니다. 우리나라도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탄소 중립 사회로의 전환을 위한 법안은 마련되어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어떤 명분도 절차적 정당성 훼손과 의회민주주의 부정까지 정당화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당은 적법하게 진행 중인 환경법안 심사 소위를 중단시키고 기습적으로 안건조정위를 동원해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법을 처리했습니다. 무엇보다 충격적인 것은 정회 중 기습적으로 안건 조정 신청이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기후위기 대응법 심사는 차분하게 통합 의견으로 조정되고 있었고 이공삼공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 즉 엔디씨 조정의 마지막 절차만을 남겨두고 있었습니다. 이를 고려할 때 민주당은 민주적 절차에 따른 합의보다는 의석수에 기댄 밀어붙이기가 더욱 수월한 선택지가 아니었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회법 제오십칠 조 이가 규정한 안건조정위원회는 이견을 조정할 필요가 있는 안건에 대해 숙의하는 제도입니다. 주변 야당의 방조 속에 무늬만 무소속 의원을 동원해서 짬짬이 기구로 전락시킨 행위는 의회민주주의 정신과 절차를 부정하는 폭거입니다. 탄소 중립 사회로 전환하는 과정은 필연적으로 소외되는 산업 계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선언적 의미나 대국민 홍보를 위한 방편으로 졸-, 졸속 법안을 만들어서 될 일이 아닌 것입니다. 더군다나 해당, 해당 법안은 이행 목표조차 불명확합니다.
해당 법안은 이공오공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한 중간 단계인 이공삼공 엔디씨를 설정하지도 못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배출량 기준으로 삼십오 퍼센트 이상 감축하되 구체적 수치는 대통령령에 위임하도록 해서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 아이피씨씨의 이천십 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이상 감축 근거 근처에도 가지 못했습니다. 이는 이공오공 탄소 중립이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워졌기 때문입니다. 정부와 여당은 기후위기 대응법에 근거해 출범해야 할 탄소중립위원회도 대통령령으로 졸속 출범시킨 바 있습니다. 또한 탄소중립위원회가 발표한 탄소중립 시나리오는 이공오공 탄소중립이 불가능함을 자백했을 뿐만 아니라 전환 과정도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엔디씨를 명확히 설정하고 각계의 의견을 수렴한 이후 엄중한 숙의를 통해 처리해야 할 사안임을 정부 여당에게 일깨우고 요구합니다. 그동안 정부 여당은 앞선 거짓말을 덮기 위해서 더 많은 거짓말을 하듯 위기 대응법을 밀어붙여 왔습니다. 더 이상 국민도 산업도 노동계도 나아가서 국제사회마저 공감할 수 없는 정부 여당의 오만과 폭주를 용납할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의 입법 독재, 의회 민주주의 부정을 규탄하며 이번 기후위기 대응법 처리 과정과 결과에 대하여 결코 동의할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밝히는 바입니다. 국민의힘은 그야말로 사생결단의 각오로 기후위기로부터 미래 세대를 지켜낼 것입니다. 언론인 여러분께서도 깊은 관심을 가려, 관심을 기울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와 관련돼서 우리 홍석준 위원님께서 한 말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 국민 여러분, 국민의힘 홍석준 의원입니다. 우리 임이자 환노위 간사가 조금 전에 규탄 성명에 대해서 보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후위기에 대한 지금 탄소 중립 녹색성장법은 우리 민족의 미래를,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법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제임스 와트 이래로 석탄산업 발전은 인류의 이백칠십 년, 그리고 석유로 베이스로 하는 전기 산업의 구조 체제는 인류의 백삼십 년 이상 지금 현재 모든 산업 구조와 기업, 기술에 미치고 있습니다.
탄소중립법은 이러한 인류의 모든 산업 구조, 기술을 혁명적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엄청난 많은 전문가들이 정말 고민하고 논의를 해서 국가의 모든 정책적 역량을 쏟아부어야 될까 말까 한 중요한 사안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중요한 사안을 탄소중립위원회, 탄중위는 에너지 전문가 거의 없는 상태로 얼마 전 일, 이, 삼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정말 어처구니 없는 안입니다. 에너지 교수협의회 등 많은 전문가들은 이것은 단순하게 수치를 만들기 위한 탁상공론적 정책에 불과하다. 이걸 가지고 도저히 공청회 내지는 앞으로 진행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만약 탄소중립위원회의 안대로 된다면 신재생 에너지의 비율이 약 구십 퍼센트가 되는데 이것은 도저히 실현 불가능합니다. 우리 모든 국토, 서울 면적의 열 배에서 열다섯 배 태양광을 깔아야 되는데 실현 불가능한 일입니다. 설사 실현 가능하다 하더라도 전기 비용이 지금의 최소 두 배, 많으면 세 배, 네 배 이상 인상이 될 것입니다. 그것은 이미 독일의 사례에서 증명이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큰 문제점은 정말 지금까지 많은 우리 선배들이 노력한 에너지 독립을 훼손시키고 동북아 그리드 등의 이름으로 만들어진 에너지 종속적인 그런 어떤 구조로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국민의힘은 좀 더 논의를 하고 이에 바탕을 둔 엔디씨 수치를 정하자고 했지만 끝내 밀어붙이기식 민주당의 강행으로 처리되고 말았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끝까지 우리 국민의힘은 많은 전문가들과 더불어 앞으로도 계속 싸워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국민의힘 환노위 위원이자 국민의힘 예결위 간사 김성원입니다. 어, 민주당이 팔월 이십오일 본회의를 앞두고 지금 문체위에서 언론중재법, 그다음에 교육위에서 사립학교법, 그다음에 환노위에서 이 녹색성장기본법, 저 기후악당법을 이렇게 강행 처리했습니다. 앞에서는 협치 운운하면서 합의하는 척하더니 거대 여당의 횡포를 마음대로 부리는 독재 디엔에이가 다시금 또 튀어나왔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국민의 뜻을 거부하면서 입법 독재의 길로 가고 있는 민주당의 위선을 강력하게 규탄하면서 우리 국민과 함께 끝까지 싸울 것을 다시 한번 국민 여러분들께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